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메탈 골드 빅드림 아이디 카드홀더로 품격 있는 나를 표현하세요. 여섯 개 입에 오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당신의 하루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고급스러운 금속 명찰을 옷핀으로 간편하게 학원, 병원, 교회, 팬클럽 등 어떤 곳에서도 빛나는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. 펄 금색 육십오 엑스 이십오 사이즈의 예쁜 명찰을 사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개성 넘치는 금속 명찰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병원, 네일샵, 미용실, 카페 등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지워지지 않는 각인과 고급스러운 골드 무광 디자인으로 품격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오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오비크 사원증 목걸이 릴홀더로 산뜻함을 더하세요. 교통카드 기능까지 갖춰 편리하고 육천칠백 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. 명찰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아이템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밝고 예쁜 레인보우 스티커 명찰로 나만의 개성을 표현해보세요. 일곱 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스마일 디자인까지 더해져 더욱 즐거운 일상을 만들어줄 거예요. 칠십 매 넉넉한 수량으로.